넘버원 커뮤니티가 만드는 게임 방송. 안녕하세요. 헝그리TV의 차보경입니다. 모바일 프린세스 메이커가 대만명 미소녀 몸공장이란 타이틀로 안드로이드 버전을 출시합니다. 모바일 프린세스 메이커는 1990년대 명작 PC게임 프린세스 메이커를 기반으로 유저가 직접 부모가 되어 딸을 키워나가는 3D 육성 모바일 게임인데요. 지난 6월 대만, 동남아 최대의 게임 업체 가레나와 수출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특히 모바일 프린세스 메이커는 현지 시장에 맞는 특화 컨텐츠 및 시스템 탑재와 취향 저격 노하우를 바탕으로 대만에서의 성공 가능성을 더욱 높였다고 하네요. 한편 오는 2015년 1월 중 중국 출시를 앞두고 있는 모바일 프린세스 메이커는 로컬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스토어를 통해 마지막 테스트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PC게임 세대라면 누구나 플레이해봤을 법한 프린세스 메이커. 과연 중화권에서는 어떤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선전을 기대해보겠습니다.